입방정 첫째며느리 주둥이 때문에 이십억 재산분배가 하루 만에 바뀌었습니다. 육십 평생을 국밥집에서 보냈습니다. 남편 없이 두 아들을 대학까지 보내려고 하루도 쉬지 않고 뼈를 깎는 고생을 했죠. 그러다 보니 가게도 번창해서 체인점 몇 개를 내고 큰아들과 작은 아들이 각각 일 호점과 이 호점을 맡아 운영하고 있었죠. 큰 며느리는 결혼할 때부터 우리 집 가업을 무시하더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
국밥집이 뭐라고 돈도 안 되는 장사하느라 고생이네. 국밥집 하나 꼴랑 주고 생색은 얼마나 내는지 몰라. 시어머니 가시면 재산 싹 다 내 차지할 거야.
듣자마자 온몸이 떨려왔습니다. 내가 평생을 바쳐 일군 내 재산을 그렇게 우습게 본다고? 당장 며느리를 불러 단호히 말했습니다. 네가 내 국밥집이 우스우면 그만둬라. 그리고 너희한테 물려주려던 가게랑 건물 다 작은 아들 줄 테니 당장 나가. 며느리는 그제야 무릎을 꿇고 울며불며 잘못했다고 빌었지만 저는 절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 평생 일군 내 재산 함부로 생각하는 사람한테는 절대 물려줄 수 없어. 그날 이후 며느리는 매일같이 연락하며 용서를 구했지만 저는 속이 시원할 뿐입니다. 이 며느리에게 확실히 본때를 보여줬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